와주셔서 감사합니다, 사령관님. 이 행성은 지금 감염체로 들끓고 있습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제 대원들을 여기서 탈출시켜야 합니다. 그런데 저희가 함선 엔진을 가동할 때마다 녀석들이 공격해오는군요.
건설로봇 준비 완료.
함선이 이륙할 때까지 사령관님께서 지켜주시지 않으면 저희는 영영 이 행성을 못 떠날 겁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함선 몇 대가 이륙 채비를 갖췄습니다. 준비되시면 그중 한 함선으로가 이륙할 때까지 지켜주십시오.
배교수를 더 만들어.
안 좋은 일인가요? 알겠. 건설로봇 준비 완료.
광물이 더 필요해. 바위는 너의 몫이야.
건설로봇 준비 완료. 계속하세요. 건설로봇 준비 완료. 건설로봇 준비 완료. 건설로봇 준비 완료. 건설로봇 준비 완료. 음. 야, 야근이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후방 지원 대기 중. 계속하세요. 건설로봇 준비 완료.
이 테란 놈들은 고통이 뭔지 아무것도 모르.
추적광이 소진했어.
제 대원들에게 시간이 얼마 없습니다. 사령관님이 도와주시든 아니든 곧 이륙을 시도할 겁니다.
계속.
아포칼리스크 상성 준비 완료.
건설로봇
고스로 변이. 동맹이 교전을 펼치고 있어. 베스핀 가스가 없어.
감염의 힘은 강력하다.
좀. 에이, 깜짝이야.
함선이 사령관님 도움 없이 이륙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동맹이 지금 공격받고 있어.
아마 이륙하기도 전에 감염체들에게 둘러싸일 겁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동맹이 공격받고 있어.
감염체들을 처리해 주셔야 합니다. 저 괴물들이 벌써 선체를 뚫고 들어가고 있습니다.
동맹이 전투 중이야.
놀랄 것 없다. 그냥 일시적인 거니까.
변이 완료. 아주 천재적이야.
알렉산더가 출동할 준비를 마쳤다.
우리 전사들이 적과 교전 중이야.
적이 우릴 공격해온다. 정면으로 맞서자.
가서 도와줘.
알렉산더가 다시 태어났다.
아니, 우리 병력이 공격을 받고 있어.
잠시 네 구조물 좀 같이 써도 되겠지?
어마무시해.
함선이 이곳을 빠져나갑니다. 이제 거기에 병력을 더 투입하지 않아도 됩니다.
격식 차릴 거 없어.
계속하세요. 아, 예.
감염이 시작되면서 섬멸 전차가 오작동하기 시작했습니다. 시간이 되시면 처리해 주실 수 있을까요?
동맹이 공격받고 있어.
정신 바짝 차려.
모두 도와줘. 적과 교전 중이야. 에이피엠을 올릴 시간.
후방지.
우리 병력이 공격받고 있어. 교전을 펼치고 있어.
적이 우리 함선 하나를 향해 곧장 다가오고 있습니다. 놈들을 막아야 합니다.
이끌어 주십시오.
동맹이 전투 중이야.
기꺼이.
적과 교전 중이야. 에이피엠을 올릴 시간아.
감염의 힘은 강력하다.
녀석들이 동맹 기지를 공격 중이야.
우리 전사들이 적과 교전 점막 없이는 불가능해.
뭔일 있어요?
광물이 모자라. 우리 병력이 공격을 받고 있어. 어마무시한데.
내 아포칼리스크가 준비됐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어.
우린 저걸 역병 전파자라고 부릅니다. 제가 본 저그 중에서도 가장 악랄한 놈이죠. 가능하면 처치해 주십시오. 적의 공격을 저지해야 합니다, 사령관님.
건설로봇 준비 완료.
안 그러면 함선에 탄 사람들이 모조리 죽고 말 겁니다.
복종한
동맹이 공격받고 있어. 가서 도와줘.
이끌어 주십시오.
잘하셨습니다.
아군이 공격.
이제 다시 감염체들에 집중할 수 있겠군요.
우리 병력이 공격받고 있어. 동맹이 교전을 펼치고 있어.
안 좋은 일인가요? 마음대로 하세요.
동맹이 전투 중이야.
에이, 깜짝이야. 건설로봇 준비 완료. 난 복종한.
우리 전사들이 적과 교전 중이야.
광물이 더 필요해.
바위는 널려. 동맹이 지금 공격받고 있어. 광물이 부족해.
건설로봇 준비 완료. 시키면 해야죠.
우리 병력이 공격을 받고 있어.
섬멸 전차들이 시설 안으로 다시 들어가면 다시는 처치할 수 없을 겁니다. 공격할 생각이 있다면 지금 움직이십시오.
적과 교전 중이야. 에이피엠을 올릴 시간이야.
감사합니다, 사령관님. 저희가 가진 화력으로는 녀석을 상대할 수 없었습니다.
에스케이 아포칼리스크라고 한다. 그래, 잘 지켜봐.
동맹이 교전을 펼치고 있어.
섬멸 전차를 박살내셨군요. 저 망할 것들. 우릴 지켜주지는 못할 망정. 함선 하나가 탈출하려고 합니다. 사령관님 도움 없이는 멀리 못 갈 겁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변이 완료. 아주 창조적이야. 아군이 공격받고 있어.
뭔일 있어요?
동맹이 지금 공격받고 있어.
알렉산더를 사용할 준비가 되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적들이 바로 우리를 공격할 것 같군.
함선이 발사를 준비합니다. 함선을 지켜주십시오. 너무 늦기 전에.
동맹이 교전을 펼치고 있어.
후방 지원 대기 중.
우리 병력이 공격받고 있어.
좋아.
동맹이 공격받고 있어. 가서 도와줘. 적과 교전 중이야. 에이피엠을 올릴 시간이야. 동맹이 전투 중이야.
적에게 은폐된 유닛이 있다. 감지가 필요하다.
동맹이 전투 중이야. 동맹이 교전을 펼치고 있어. 동맹이 공격받고 있어. 가서 도와줘.
아포칼리스크 상성 준비 완료. 아, 알렉사, 제라드가 이걸 보내준
꽤 많은 대원들이 궤도로 대피하는 데 성공했습니다만 아직 가야 할 길이 멉니다. 적이 막 함선을 향해 출발했습니다. 시간이 얼마 없습니다.
우리 전사들이 적과 교전 중이야.
끝이 보인다. 역시 차릴 거 없어.
동맹이 지금 공격받고 있어. 변이 완료.
잘 들린다.
동맹이 교전을 펼치고 있어. 변이 완료. 아주 창조적이야. 동맹이 전투 중이야. 우리 전사들이 적과 교전 중이야.
아, 걱정해야 할 재앙이 하나 줄었군요. 감사합니다, 사령관님.
안 좋은 일인가요?
다수의 감염체들이 저 함선으로 향하는 게 감지됐습니다. 최대한 빨리 이륙해야 합니다.
뭔 일 있어요? 시키면 해야죠. 연료 채웠습니다. 준비 완료. 무슨 일이죠?
광물이 더 있어야 돼.
뭐라고요?
건설로봇 준비 완료.
고수로 변이.
적이 감지되어 방어를 준비하라.
엔진이 돌아가기 시작했습니다. 분명히 감염체들이 나타날 겁니다.
뭔 일 있어요?
우리 병력이 공격받고 있어.
무슨 일이죠?
동맹이 지금 공격받고 있어.
안 좋은 일인가요?
적과 교전 중이야. 에이피엠 우리
자, 내 자랑스러운
동맹이 공격받고 있어. 가서 도와줘. 아군이 공격받고 있어. 우리 병력이 공격받고 있어.
광물이 부족해. 일꾼 좀 더 붙여야 하지 않?
고수로 변이.
적이 움직이는군요. 막아야 합니다, 사령관님. 조심하십시오, 사령관님. 불청객이 접근합니다.
변이 완료.
저 함선에 탄 사람들은 사령관님 덕에 목숨을 건졌습니다. 하지만 아직 이륙해야 할 함선들이 더 남았습니다.
착륙 지역에 장애물이 있어. 마이크로 컨트롤 알지?
안 좋은 일인가요?
우리 더 있어야 돼. 변이 완료. 아주 창조적이야.
무슨 일이죠? 예?
방어 준비를 단단히 하십시오. 감염체들이 접근하지 못하게 해야 합니다.
동맹이 전투 중이야. 동맹이 지금 공격받 적과 교전 중이야.
어쩌면 여기서 살아나갈 수 있을지도 모르겠습니다.
에이피엠
다음번엔 아문이 함부로 우리 공격하지 않았으면 좋겠군요. 희망사항일 뿐이겠지만요.
아군이 공격받고 있어. 우리 전사들이 적과 교전 중이야.
알렉산더를 사용할 준비가 되었다.
변이 완료. 아주 창조적이야. 우리 병력이 너무 약해. 동맹이 교전을 펼치고 있어.
완료.
네네. 네.
아군이 공격받고 있어.
네네.
우리 전사들이 적과 교전 중이야. 동맹이 지금 공격받고 있어.
내 아포칼리스크가 준비됐다.
우리 병력이 공격을 받고 있어. 어마무시하네. 변이 완료.
함선이 이륙합니다. 적어도 우리 중 일부는 이 지옥에서 살아나가는군요.
안 좋은 일인가요?
행성에 남은 대원들이 이제 얼마 없습니다. 조금만 더 하면 됩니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어. 가서 도와줘.
적이 우리를 제거하려고 한다. 기사단이 똑같이 맞이해줘라.
적과 교전 중이야. 동맹이 전투 중이야. 올릴 시간이야. 동맹이 교전을 펼치고 있어. 우리가 공격받고 있어. 아군이 공격받고 있어.
이제 내 명령을 따라.
동맹이 전투 중이야. 무엇으로 변이? 적과 교전 중이야. 에이피엠을 올릴 시간이야. 우리 전사들이 적과 교전 중이야. 동맹이 공격받고 있어. 가서 도와줘. 우리 병력이 공격을 받고 있어. 어마무시하네. 동맹이 지금 공격받고 있어.
지금과 준비해온 나의 새로운 격을 소개해. 즐길 준비가 됐다.
동맹이 교전을 펼치고 있어. 아군이 공격받고 있어. 에이피엠을 올릴 시간.
대피가 모두 완료됐습니다. 정말 지옥 같은 경험이었습니다, 사령관님. 저희 구해주셔서 감사합니다.